박스에 빨리 와. 아. 네가 뭐 했다고 돈이? 선수가 어. 아직 안 끝나. 어, 아. 수고하셨습니다. 고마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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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거 응. 네, 네, 네. 네, 네, 네. 지금 아. 내려가. 네, 네, 네. 밥 먹으려니까. 러 어. 아, 진짜? 어, 아. 아, 이 거야? 누먹거 고목시? 어, 한 지금 뭐 약간 사인 하고 있으니까 5분만 있다가. 감사합니다. 인줄 <목 provoke> 어, <목 Kosciiniz> 아, 다시 아, 해? 저... <blindness. warri ricottaços> 1분만 기다려줘. 사인 예. 여기 가 이기잖아. 오. 맞아요, 여미. 어? 어, 응. 어. 감사합니다. 대 네, 이게 균형다. 형이 남역어해 감사합니다. 는내 거. 아, 아, 쓰세요, 쓰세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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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같이 할 우승할 건데 저희가 기념으로 딱겨요아 패는 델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, 이거 찍어, 이거. 찍어. 와, 와, 와.